아, 여긴 내 과거의 실수를 속죄하며 오랫동안 마주해야 했던 나의 영혼의 심연. 내가 왜 다시 여기에... 퓨어 바닐라 쿠키! 퓨어 바닐라 쿠키! 이제야 날 마주봐주네. 오랫동안 기다렸다고. 아, 너는 진리의 빛? 그치만... 넌 아주 오랫동안 나를 외면해왔지. 하지만 난 언제나 널 기다리고 있었어. 그치만 난 이미 내 힘을 다시 되찾았어. 다시 한번 쿠키들의 행복을 위해 싸우기로 결심하고 내 힘을 올바른 곳에 쓰기로 마음먹었던 그때. 네 힘? 네 힘이라고? <laughs> 되게 웃기다. 그게 어떻게 네 힘이야? 그게 무슨 소리야? 진리의 빛은 내... 그 힘은 내 거야.
그 힘은 내 거야. 마녀들이 장난질로 나한테서 빼앗아간 내 힘이라. 어쩌다 주워놓고 누구 마음대로 네 거래. 네가 진리에 대해 뭘 안다고?
넌 진리의 빛이 아니야. 넌 누구야?
그렇게 오랫동안 내 공간에 내 눈앞에 있어놓고 내가 누군지도 모른다면 조금 서운한데? 난 네가 가진 적 없는, 네가 가질 수 없는 힘의 주인이야. 나는 세상의 모든 진리와 거짓을 관장하지. 네가 진리라고 착각하는 그 귀엽고 작은 힘은 지식이라는 거대한 내 손바닥 위에서 놀아날 뿐이야. 이제 내가 누군지 알겠어?
진리와 거짓을 관장하는 지식의 지배자?
딩동댕!
그치만 넌 지식의 힘을 마구잡이로 휘둘러서 거짓으로 타락했어. 마녀들한테 힘을 빼앗기고 봉인을...
오분 속 불끈하게 처박힐 마녀들! 하... 그래서 뭐? 네가 나한테 맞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라도 하는 거야? 아직도 이해를 못하는구나. 이렇게 멍청한 쿠키한테는 대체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하는 걸까? 아, 여기 어때? 네 영혼의 심연을 들여다본 곳이잖아. 다시 돌아오니까 아늑하지? 죄를 지었다면서 자기 패배감에 빠지는 거 꽤나 재미있는 구경이었어.
내가 여길 부유하는 동안에 전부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야?
달의 뒷면을 덮는 아공간은 내 집이야. 날 봉인한다고 이 드넓고 무한한 아공간까지 봉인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너의 하나부터 열까지 단 한 번도 내 시야에서 벗어난 적 없단 소리야. 처음부터 끝까지 내 거니까. 아유 정말 내가 이렇게 구구절절 설명해줘야 되니? 어쩌다가 이런 반토니가 내 절반의 힘을 가져간 거지? 역시 넌 진리의 빛을 가질 만큼 똑똑하질 못해. 내가 다시 돌려받아야겠어. 그치만 그보다 먼저 할 일이 있지? <laughs> 우리 친구들 다 만나보고 싶지. 그렇지? 조금만 기다리라고. 곧 만나게 해줄 테니까.
아!
퓨어 바닐라 쿠키, 정신이 들어? 퓨어 바닐라 쿠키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이렇게 만난 것도 오랜만인데 잠깐 둘만의 시간을 가질 수도 있지. 안 그래?
퓨어 바닐라 쿠키, 괜찮아?
난 괜찮아.
자, 어디 보자. 퓨어 바닐라 쿠키랑은 인사도 했고, 요정 날파리 몇몇이랑 쬐깐한 쿠키 몇몇이랑. 어? 한 놈이 안 보이네. 뭐야, 어디 갔어? 봉인수를 찢어버리면 제일 먼저 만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디 갔지? 나이가 들어서 바스라지기라도 했나? 아, 뭐야. 아쉽다. 너무 쉽네?
아쉬워할 거 없다. 나의 남은 목숨은 네 녀석을 다시 봉인하는 데 모두 바칠 것이니. 거짓의 쿠키, 섀도우 밀크 쿠키.
요정왕 전하!
전하, 괜찮으십니까?
나는 괜찮소. 나의 목숨만을 보존할 때가 아니지 않소.
그렇게 멋있는 말을 하기엔 좀 많이 푸석해졌는데? 아니면 그 하찮은 목숨 하나 바친다고 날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내가 그 정도밖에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안 되겠네. 안 되겠어. 두 눈 똑바로 뜨고 보세요. 너희들과 나의 힘의 차이를.
저는 여러분의 광대예요. 제가 부리는 재주를 보세요. 볼구덩이에서 재주넘기. 신이 난다, 신이 나. 전부 불태우자. 요정왕국도 요정 쿠키들도 거짓의 힘에 잠식됐어요.
요정왕 전하, 분부를 내려주십시오.
음. 틈이 생겼지만 봉인수는 아직 건재하오. 그 말인즉 섀도우 밀크 쿠키가 벌써 모든 힘을 되찾았을 리 없다는 뜻이오. 게다가 봉인이 풀린 건 섀도우 밀크 쿠키의 영혼, 즉
힘을 전부 되찾지 않았는데도 이렇게나 강하다고?
모두들 결의를 단단히 다지시오.
지금 막지 못하면 쿠키 세계는 멸망뿐이오.
그렇게 둘 수는 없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아내겠어요.
쿠키 세계를 위해서.
모두의 힘이 필요하오. 깨어난 거짓의 힘을 잠재워야만 하오.
그렇게 아름답던 요정왕국이
너무 정신없고 무서워. 전부 잠식당했어. 거짓의 힘에. 요정왕국을 차지하려는 섀도우 밀크 쿠키를 막아야 해. 어서 가자.
어? 저기 요정 쿠키들이다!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저는 여러분의 광대예요. 제가 부리는 재주를 보세요. 얘들아, 정신 차려봐. 날 못 알아보겠어? 나 은방울맛 쿠키야. 제발 길을 비켜줘. 볼크당에서 재주 넘기!
이들은 우리가 알던 요정 쿠키들이 아니다. 은방울맛 쿠키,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비, 비키지 않으면 공격할 수밖에 없어. 신이 난다, 신이 나! 전부 불태우자! 미안해, 얘들아.
신사숙녀 여러분, 오래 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쿠키 세계 제일 가는 극작가이자 시인, 연출가, 무대감독, 배우이자 광대이자 한마디로 여러분 모두가 사랑하는 최고의 재주꾼 섀도우 밀크 쿠키가 돌아왔습니다. 박수 치세요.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끈따끈한 신작으로 그의 화려한 복귀 무대를 선보이니 제목은 바보왕과 그의 영웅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진짜 막을 올려보죠.
에? 이게 뭐야? 엄청 큰 무대가 길을 막았어.
무슨 꿍꿍이지?
이 연극을 보시고 기분이 상한다면 미천한 저의 잘못이니 용서하세요. 여러분을 성나게 할 생각은 전혀 없으며 즐겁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앞으로 보실 연극이 혹시 여러분을 불쾌하게 만든다면 꼭 기억하세요. 이 연극은 실화가 아니며 모든 것은 허구의 이야기입니다. 혹시 실제는 어떤 쿠키들이 떠오른다면 그건 슬픈 우연일 뿐이랍니다. <laughs> 멀고 먼 옛날 힘만 센 바보왕이 살았습니다. 이 왕은 오만하기 짝이 없어서 자기보다 힘이 센 쿠키들을 아주 질투했습니다.
나보다 힘센 쿠키들은 이 세상에 존재하면 안 돼요.
이 왕이 가장 질투하던 쿠키들이 있었어요. 바로 신들의 뜻을 이어받은 위대한 다섯 쿠키들이었습니다.
흥!
바보왕은 이 다섯 쿠키들을 찍어 누를 수 있는 순간만을 기다렸습니다.
뭐야, 방금?
방금 우리가 뭘 본 거죠?
근데 저 이야기 뭔가 우리가 들은 거랑 비슷하면서도 다르지 않아?
요정왕 쿠키를 엄청 나쁘게 말했어. 전부 거짓말이에요. 요정왕 전하가 그런 이기적인 마음으로 봉인수를 지키셨을 리가.
거짓의 쿠키라잖아. 당연히 전부 거짓말이겠지.
그냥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교묘하게 진실을 조금씩 섞어서 그럴듯하게 들리게 말하고 있어. 신들의 뜻을 이어받은 쿠키들이라든지.
섀도우 밀크 쿠키는 온 세상을 혼돈과 혼란에 빠뜨렸던 쿠키요. 거짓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오. 그 힘에 현혹될지도 모르니.
그러던 어느 날 바보 왕에게 찾아온 절호의 기회. 제멋대로 변덕쟁이 잔혹한 신들이 위대한 다섯 쿠키들에게 벌을 내렸지 뭐예요.
야호! 내가 지키겠소. 나보다 힘센 쿠키들은 이 세상에 존재하면 안 되니 말이오.
바보왕은 나무를 지키면서 흡족했습니다.
하하하!
그리고 영원히 그 순간이 이어질 거라고 믿었다네요. 아주 바보같이도 말이죠.
퓨어 바닐라 쿠키, 괜찮아?
전 괜찮아요.
아까 섀도우 밀크 쿠키가 너한테 했다는 인사 뭐였어?
진리의 빛의 목소리를 흉내내면서 달의 뒷면에서 나한테 말을 걸었어.
뭐라고? 속아 넘어간 건 아니지?
결국 정체를 드러내서 알아채긴 했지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힘도 결국 섀도우 밀크 쿠키의 거짓의 힘과 맞닿아 있는 거라면 어쩌죠?
거짓의 힘과 이어져 있는 진리의 빛을 지닌 그대가 그 누구보다 혼란스러울 거라는 건 이해하오. 하지만 섀도우 밀크 쿠키의 꾀임에 넘어가지 마시오. 그의 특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진실을 헷갈리게 만드는 것이오.
지금은 거짓의 목소리보다 그대 안의 목소리에 집중할 때요.
퓨어 바닐라 쿠키, 집중해야 해. 지금 섀도우 밀크 쿠키를 막지 못하면 더 큰일이 벌어질 거야.
알았어, 세인트릴리 쿠키.
전하, 더 옵니다. 전하께서는 괜찮으십니까?
괜찮소. 싸우지 못할 때까지 싸우는 것이 나의 사명이니.